트래블러 어떻게 키우면 좋을까 여러분들하고 또 이야기를 나눠봤잖아요. 불가침둘둘을 할지 고인물식 초스피드를 할지 무자본을 할지 요거를 좀 투표를 많이 했어요. 정말 많은 분들이 일 번 트래블러 랭커 했으면 좋겠다 이렇게 말씀을 해주셨더라고요. 이 나쁜 녀석들. <laughs> 트래블러 랭커하기 아 얼마나 힘든데. 힘들지만 그래도 트래블러 랭커를 찍어보기로 했고, 그 결과 이런 미친 스펙의 트래블러가 탄생하게 되었습니다. 불가침 초둘둘 나오자마자 십삼 강, 십이 증폭 뭐 이렇게 맞춰줬거든요. 완전 극종결. 던담 랭킹 몇 등? 짜잔. <laughs> 야, 씨. 아, 돈이 너무 많이 들어서 미치는 줄 알았는데, 그래도 제가 뱉은 말이 있으면 약속을 또 지켜야 하니까, 또 보고 싶으신 분들이 많으니까 또 이렇게 트래블러 랭킹 일 등 달성해봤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트래블러 키우시는 분들 어떻게 키우시면 좋을지 간단하게 소개하는 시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던전앤파이터에 어느 정도 지식이 있으신 분들을 기준으로 제가 영상을 만들잖아요. 이제 아예 떠먹여주는, 이것만 보면 되는 트래블러 공략, 절대 손해보지 않는 트래블러 공략 여러분들한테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여러분들 어, 캐릭터 새로 만드실 거예요. 그래서 이벤트 캐릭터 지정 누르시고 신규 캐릭터 지정 요거 하시고 아처 그리고 트래블러를 고르시면 됩니다. 던황 오형짱이다. 개멋있죠? 예. 어떻게 이벤트 혜택을 챙겨야 되는지 여러분들한테 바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까도 말했지만 구매하시면 됩니다. 뭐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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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리고 이거 다 합쳐서 십만 원 충전해야겠네. 하지만 제 이 돈이 네오플 사원들의 화장실이 되고 어, 월급이 된다고 생각하면 아깝지가 아깝네. 어쨌든 어, 결제를 해볼게요. 헤헤 헤헤 헤헤. 아! 아, 짜증나! 졸라 비싸! 아니 어떻게 십만 원을 넘냐. 아이씨, 비싸 죽겠어 아주. 어? 등골 휜다. 등골 휘어 아주 그냥 네오플. 또 예. 로열 패스 구매 이렇게 하시면 돼요. 그래서 지금 한 십만 원 좀 넘게 과금했는데 사실 제가 좀 욕심을 부린 것도 있어요. 근데 어, 솔직히 룩은 필요하잖아요. 그래서 아바타 콤보까지 좀 구매를 해줬고요. 어, 트래블러 패키지 칠십오 레벨까지 찍어야만 쓸 수 있는데 여기서 종결 오라를 받는다 그랬죠. 첫 구매 보상으로. 그래서 이 패키지를 까요. 패키지를 까면 여기서 오라를 줍니다. 그래서 내미는 손길이라는 쓰레기 오라가 나왔죠. 이거를 확정 오라로 바꿀 수가 있다. 그래서 이 쓰레기 오라를 넣고 확정 오라를 여기다 넣어주는 걸로 종결 오라, 축복의 연인 완성. 그래서 이렇게 오라 넣어주시면 되고, 어, 솔직히 나머지는 다 어차피 가성비이기 때문에 나 필요 없으면 그냥 팔아도 되고요.
그리고 아바타 콤보 음, 이렇게 넣어주고, 일단은 레벨을 찍어야 되는데 어, 여러분들 찍게 되면 나비공주 줘요, 무기클론 레어아바타 줘요. 그리고 순항증이랑 힘을 주기 때문에 살 게 없어. 로얄 패스 여러분들 구매하셨다면 내가 요거 대여하기를 통해서 받는 품목들이 있어요. 그래서 요걸로 여러분들 어차피 요런 기간제 칭호 그리고 로얄 패스 자체로도 칭호를 이번에 준다 그랬었죠. 그래서 요걸로 어차피 육성하는 동안에 다 할 수 있기 때문에 로얄 패스만큼은 꼭 구매하시기를 제가 강권한다 이렇게 말씀드렸죠. 요거 오라도 준종결급이기 때문에 해자다. 그리고 칭호도 육성하는 동안에 엄청 큰 도움이 되기도 하고요. 특히 이거 로얄 패스 관련해 가지고 요거 장비를 또 대여해 주는 게 있기 때문에 꼭 꼭꼭꼭 어, 로얄 패스 구매하시는 거 좀 추천드립니다. 특히 요거 성장형 개달달해요. 이거 있고 없고 차이가 꽤 있습니다. 어, 물론 이벤트 캐릭터 지정하면 다 주긴 하지만 로얄 패스만의 또 혜택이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고요. 아바타 콤보도 한번 받아볼게. 이거 좀 궁금하네? 아바타. 자, 일단 A타입으로 한번 받아볼게요. 오, 못생기진 않고 약간 마술사 최현우 씨 같은데? 이거 망토만 빼봐. 상의만 빼봐. 야, 이게 망토랑 상의 빼니까 괜찮네. 오, 상의가 문제네. 상의를 빼야 돼요. 꿀팁입니다. 예, 상의만 빼세요. 그리고 아까 이벤트 페이지에 안 나왔었던 게 있죠? 뭐야? 실버랑 골드는 봤는데 블루는 어떻게 생겼어요? 야, 이렇게 생겼습니다! 야, 이번 오라랑도 잘 어울리는 것 같은데? 생각보다 블루가 괜찮다. 얘만 이렇게 같이 안 놓으면 충분히 유니크하고 예뻐요. 그래서 이렇게 구매하시면 되고, 어, 지금 제가 구매할 게 상당히 많았잖아요, 사실. 여러분들 이거 제가 항상 신캐릭터 나올 때마다 드리는 말씀인데 문화상품권으로 결제해야 좀 저렴하게 구매할 수 있습니다. 네이버 쇼핑 같은 데서 검색하면 봐봐, 사만 칠천 원, 사만 오천 원도 있어요. 엄청 저렴하게 맞출 수 있다는 거죠. 그리고 이거 말고도 이제 여러분들 뭐 편의점 같은 데서 문화상품권 사면은 뭐 추가로 주는 것도 있고, 뭐 가끔 네이버랑 연계해서 하는 것도 있고 뭐 하니까 여러분들 문화상품권 통해서 결제하시는 게 엄청 혜자다. 그래서 트래블러 과금 여러분들 이렇게만 키우시면 된다라고 말씀드렸고요. 장비 세팅에 대해서 여러분들 살짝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이제 떠먹여 드린다고 했으니까요. 이벤트 혜택 같은 경우는 여러분들 제가 아까 말했지만 아칸 받으세요. 아칸. 예, 트래블러가 원래 가죽을 썼을 때 엄청나게 그 방어력이 높아가지고 사실 저는 퍼섭에서 출혈로 진행을 했는데 그거를 봤나봐요. 그래서 좀 하향을 했거든. 자수는 추천하지 않습니다. 돈을 안 쓰시는 분이라도 트래블러 키우신다면 자수는 좀 추천하기가 힘든 게, 자수의 장점, 저자본도 좋은 딜을 내게 해준다. 근데 단점이 있어. 아파. 어, 이제 속된 말로 참피 세트라고 해요. 그래서 한 대 맞으면 어! 농담이 아니에요, 진짜로. 특히 트래블러가 이번에 가죽이 하향이 됐기 때문에 그냥 진짜 차원의 랑 같은 거 자수로 솔풀 돌다가 한 대 맞으면 그냥 죽어요. 그래서 안 맞을 수 있는, 맞아, 아수라나 소환사 같은 직업이 좀 자수로 하는 게 좀 좋고요. 트래블러는 아칸에 가셔서 여러분들 솔풀도 아칸도 충분히 해요. 예를 들어서 뭐 동스펙이라고 하면 자수랑 이제 아칸이랑 차이 나봐야 뭐 일 분 좀 나나? 근데 이제 아칸은 파티도 가능하니까 여기 마나실드, 로우 라이프가 아칸이거든요. 마나실드로 받으시면 된다. 이거 끼고 바칼레이드 다 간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냥 이 상태에서 그냥 플레이가 되게 쉬워요. 그 이벤트 캐릭터 지정을 했다고 하면 요거 트래블러 호 있죠? 요거대로 하면 되는데 요거 그냥 신경 안 써도 돼. 어차피 만렙 찍고 해도 상관없어요. 중간중간 챙길 게 하나도 없다는 거야. 그냥 이 플레이 가이드 누르고 그냥 이대로만 따라가시면 돼요. 자, 이렇게 어, 백십 레벨을 모두 찍어봤습니다. 어, 일단은 저는 로열 패스 구매했고 구매할 수 있는 거 다 구매했거든요. 그래서 세팅하는 거 여러분들한테 보여드릴게요. 만렙 찍으신 걸로 여기 아이템 주는 거 있죠? 요거 어디에서 쓰는 거냐면 여기 히만스텔라한테 파는 거 요거 있어요. 요걸로 쓰시는 거예요. 그리고 여기서도 백십 레벨 달성하면 주는 거, 예, 요거 받으시면 되고, 수호의 문장 받으시고, gem 같은 경우는 어, 제가 선택할 수가 없긴 한데 뭐 이렇게 gem이 나올 겁니다. 그래서 gem 나왔으면 자기 주속성에 맞춰서 그냥 여기다 넣어주시면 되고요. gem 장착할 때는 그 크리티컬이랑 이동속도랑 그리고 주속강, 내가 명이면 명 넣고 뭐 요것만 좀 챙겨주시면 되고, 나머지 뭐 공속 같은 걸 넣고 싶다 그러면은 뭐 있는 가용 범위 내에서 이렇게 돌려보시면 되는데, 어차피 이거 삭제돼요, gem. 그래서 그냥 너무 깊이 몰입하지 마시고 그냥 돌려보다가 아, 저처럼 이렇게 아, 조졌구나 그러면 그냥 신경 쓰지 마시고 그냥 대충 적중 같은 거 박으셔도 돼요. 저도 이렇게 그냥 박았습니다. 물론 제일 좋은 건 방금 그 공속을 박는 건데 안 나온다 어떡해. 그리고 만렙을 찍었을 때 보통 이렇게 다 받으셨을 텐데 무기 클론 레아바타 선택 방법 알려드릴게요. 이게 주력기로 쓸만한 게 어, 커스텀이 결국 점지해준다고 생각하거든요. 그러니까 내가 엔트정령 어깨를 쓰나 블루베리 어깨를 쓰나 엔트정령 하이를 쓰나 딥다이버 하이를 쓰나 뭐 아니면 불가침을 쓰나 그거에 따라 다릅니다. 이 팔십 제가 개수가 되게 좋기는 해요. 불꽃놀이가. 불꽃놀이도 나름 취향이고 요거 안개포구도 은근히 괜찮은 스킬이거든요. 그런데 저는 이제 주력으로 생각하는 스킬이 이거 신무병장 유성. 이번에 또 개선을 받아가지고 오토매틱 무브먼트 요거를 제외해서 수동사출 쓰게 되면 데미지를 또 극대화할 수 있잖아요, 탈리스만에서. 그래서 이게 굉장히 좀 티어가 높다고 생각하고 수동사출 그렇게 어렵지도 않습니다. 그 다음에 전 요거 헤이즈스톰이라고 생각합니다. 어, 이게 아무래도 사십오 제보다 칠십오 제가 또 leveling 효율이 더 좋아요. 왜냐하면 스킬 레벨이 여러분들 사십오 제가 이제 만렙이 삼십칠이죠 지금 플러스 일 돼서. 네, 헤이즈는요 이십이예요. 그래서 여러분들 각성기 상위 효율이 제일 좋은 것도 이거랑 비슷한 거거든요. 그래서 이번 메타 오면서 칠십오 제 효율이 또 올라간 것도 있고, 그리고 헤이즈 같은 경우에는 기본 깡 딜 자체가 높은 편이다 보니까 저는 어, 헤이즈를 받았는데 이거는 아까도 말했지만 커스텀에 따라 다르다. 그래서 내가 커스텀을 어떤 거를 가냐가 되게 중요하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찬란한 붉은 힘 같은 경우는 오라가 없으면 오라 먼저 박아주세요. 왜냐하면 오라는 나중에 이전기로 옮길 수가 있기 때문에. 그리고 이거 무기클론 레어바타는 뭐 나중에 내가 주력기를 바꿀 수도 있는 거고, 이거는 뭐 본인 선택에 따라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세팅을 다 했어요. 크리처도 나비공주 끼워줬고, 그 로얄 패스 구매하시는 분들이면 저처럼 이렇게 있겠죠? 네, 세팅을 다 하셨겠죠? 그래서 이렇게 맞춰주면 된다. 그리고 탈리스만 같은 경우는 여기 트래블러 호에 여기 버프 강화 요거 있죠? 지원 상자 요런 것들, 요거 탈리스만 룬 학습하기 요런 것들로 여러분들 채우시는 겁니다. 그래서 여기 배워보기 누르시고 솔직히 그냥 막 스킵하시면 돼요. 그냥 스페이스 눌러서 날려버리고 받고, 그리고 학습해서 나온 걸로 장착해주고. 탈리스만 같은 경우는 저는 이거 취향이라고 생각하는데, 저는 일단 헤이즈스톰은 필수라고 생각해요. 이게 있고 없고가 너무 쾌적함이 차이가 커가지고 헤이즈스톰은 무조건 필수. 그 다음에는 이제 취향이거든요. 추견도 쿨감이 있어서 되게 좋고, 유화맹진 이게 <laughs> 폭류파인데 이것도 쿨감 있고 데미지도 좋고. 근데 저는 헤이즈스톰, 그리고 아까 말했었던 신무병장, 그리고 이제 교감 어깨를 좀 채택하려고 하는데, 그럼 교감 어깨는 뭐야? 안개포구죠? 칠십오, 사십이니까. 그래서 융합 장비에 따라서 좀 세팅이 다른데, 저는 안개포구, 헤이즈스톰, 그리고 신무병장 유성 요렇게 받을 겁니다. 탈리스만 같은 경우는 뭐 절대적인 취향의 영역이니까 어, 여러분들 그냥 뭐 입맛대로 가시면 되는데, 오형짱의 선택은 그렇다. 어, 이렇게 봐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탈리스만 장착. 그리고 지금 나와 있는 걸로 장착하는데, 저 같은 경우는 아까 헤이즈를 몰아준다 그랬죠? 근데 지금 헤이즈가 나온 게 없어요. 그래서 헤이즈가 좀 부족하신 분들은 추방자의 산맥 가셔서 여기서 이제 피로도도 소모되지 않습니다. 얼마. 그래서 여기서 추방자의 산맥 일 인 플레이 해서 미시면 돼요. 되게 쉽습니다. 자, 요것만 가시면 돼요. 열쇠만 가시고 다른 데는 가도 어차피 보상이나 뭐나 다 똑같으니까. 와우, 귀여워. 다른 던전 선택 눌러주고 열리죠. 반야, 반야로 가면 됩니다. 자, 어쨌든 이렇게 하면 여러분들 룬이랑 뭐 이것저것 다 한 번에 얻을 수 있고, 교환 가능 탈리스만도 가끔 떨어져요. 내가 필요한 룬, 그리고 요거 있죠. 요런 거 이제 가끔 팔면 쏠쏠하거든. 그래서 이거 룬 원석 해서, 사실은 고인물들은 이거 안 써. 왜냐면 이게 아이올라이트가 공짜가 아니에요. 그래서 이거는 솔직히 좀 아까워요. 그럼 어떻게 하냐? 그냥 루실에서 이거 있죠. 룬 선택 상자. 돈에 비해서 차이도 얼마 안 나. 그래서 이거랑 이거 제조일기. 그래서 제조일기는 빨보파 맞춰주시면 된다. 빨보파, 빨보파, 빨보파 하고 아까 저 헤이즈스톰 몰아준다 그랬죠? 그래서 헤이즈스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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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보파. 어떻게 맞추냐면 탈리스만 하면 항상 제가 보여드리는 던파 최고 웃음 탈리스만. <laughs> 요렇게, 요렇게 맞춰주시면 돼요. 네, 내가 원하는 걸 룬으로 하나 몰아주셔서 이렇게 하시면 된다. 스킬 트리도 약간 취향에 따라 다릅니다. 내가 어떻게 캐릭을 키우느냐에 따라서 달라요. 근데 어느 정도 공통 분모는 있다고 생각해. 퀵 무브는 꼭 찍으세요. 퀵 무브가 공중에 날아오르는 스킬들이 꽤 있거든요. 그래서 요거는 필수. Acrobatic Raid도 꼭 찍어주세요. 이게 선행이 있기도 한데 이걸로 기동하는 경우가 되게 좋아요. Acrobatic Raid 요거 두 개는 필수다. 공용이다. 그리고 backstep 강화도 하나 찍어주시고요. 도약은 찍어도 되고 안 찍어도 됩니다. 이렇게 넣어주고, 그리고 Rising Moonsault도 찍어주세요. 이게 무적기입니다. 무적 대쉬기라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퀵 무브랑 Rising Moonsault 이 두 개만 잘 써도 그 알아서 무적이 되니까 좋고요. 그리고 안개무리 무조건 찍어주시고, 이거 장공숙련 찍어주시고요. 그리고 익사이팅, 그리고 트리플 악셀은 저는 안 씁니다. 이게 딜 자체는 되게 준수한 스킬인데 타점에 따라서 딜이 들쑥날쑥해요. 제가 제일 싫어하는 거죠. 안 찍습니다, 저는. 그리고 요거를 써요, 저는. 제트 스트림, 그리고 가랑비. 이 주력기 기본기죠. 기본기 라인업 주력 제트 스트림이랑 가랑비. 이게 쿨도 얼추 맞아. 일 초밖에 차이 안 나. 그래서 쿨 돌리기도 좋아요. 그리고 기어 드라이브 써주고요. 선행 일 레벨 독충 찍기 찍어주고, 고원의 안개꽃도 딜은 나쁘지 않은데 날아오르고 번거로워서 안 씁니다, 저는. 안개포고 쓰고, 신무병장 당연히 마스터 해주고요. 서바이벌 찍어주고요. 그리고 셋업 성공 당연히 배워주고, 폭류파, 불꽃놀이, 스크램블 앵커는 취향이라고 생각하는데 저는 이거 아무리 봐도 일 레벨이 최고 효율인 것 같아요. 몬모리용 스킬이라고 밖에 생각이 안 돼서 일 레벨만 줍니다. 그리고 헤이트 쓰고 유랑하는 별의 문장. 그리고 오토매틱을 배우면 자동 사출이 나가는데 자동 사출을 쓰게 되면 탈리스만에 있는 그 옵션을 못 받아요. 그래서 탈리스만 그 수동 사출 쿨감을 완전히 못 받아. 이십 퍼센트로 변경된다 그랬죠. 그래서 저는 수동 사출을 합니다. 사실 스킬 쓰면서 그냥 Z키만 넌타고 있어도 알아서 나가는 부분이 있다 보니까 여러분들도 웬만하면 수동을 쓰는 걸 좀 추천하는 편이에요. 음, 그래서 스킬은 이런 식으로 찍을 수 있다. 크리티컬 하나 빼야 되나? 에헤이. 자, 요렇게 스킬을 다 찍었어요. 그리고 컨버전 물리 두시고, 티피 같은 경우는 사람마다 다른데 제가 쓰는 주력기, 탈리스만 주력기라 그랬죠? 탈리스만 주력기는 요거 찍어줘야겠죠? 신무병장. 그리고 안개포구, 요거는 무조건 필수. 이 두 개는 필수고, 그 다음부터는 이제 취향인데 어, 퀵 무브는 무적 필수라고 생각해요. 퀵 무브 넣어주고, 요수광탄, 그리고 스크램블 앵커는 아까 몬모리로 일만 줬기 때문에 안 쓰고요. 기어 드라이브, 가랑비, 제트 스트림. 그 남은 거, 이제 남은 거 뭐 주냐가 중요한데 이거는 사실 뭘 줘도 상관없습니다. 캠프파이어 회복 범위도 괜찮고요. 안개무리에 영향을 줄 수 있는 기본기 숙련. 이게 안개무리가 기본기지만 기본기 숙련에 영향을 받아요. 그래서 캐니언 같은 거 돌 때 안개무리로 잡히느냐 안 잡히느냐 차이가 또 크거든요.
그래서 뭐 요거 주고 싶다면 이거 주셔도 되고, 뭐 캠프파이어 범위를 늘리셔도 됩니다. 저는 이렇게 줬어요. 그래서 스킬 투자 같은 거 저는 요렇게 줬다. command도 중요해요. 저는 command를 쓸 거라고 말씀드렸죠. 그래서 command를 뭘로 어떻게 쓸 건지도 되게 중요한데, 저 같은 경우는 이렇게 세팅을 좀 하겠습니다. 안개무리는 스페이스로 쓸 거예요. 어? 형짜님 왜요? 요거 잠그고 쓸 거예요. 셋업 맹격. 셋업 맹격은 잠그고 얘는 스킬창에 올릴 거야. 왜냐하면 쿨이 중요해요. 셋업 맹격 쿨을 얼마나 많이 돌리느냐가 되게 중요한 캐릭이다 보니까 이걸 주력기 차자마자 돌려주기 위해서 저는 스킬창에 올리는 편인데, 얘는 뭐 command로 써도 이득 보는 게 없는 스킬이기 때문에 이렇게 올려주고, 안개무리는 이제 주력기지만 완전 초기본기이기 때문에 그냥 스페이스로 놨습니다. 그리고 요거 가랑비 위에서 옆으로 쏘는 형국의 스킬이죠. 가랑빈 요렇게 써주고, 그리고 제트 스트림은 요렇게 쏩니다. 그래서 기본기 두 개 쿨, 아까 말했죠? 얘네들 쿨 비슷한 기본기라고. 그래서 이렇게 돌리고 이렇게 돌리고, 그리고 요거 기어 드라이브는 그냥 기본 스킬 B로 쓰고, 그리고 이거는 위비, 위로 쏘죠. 위비로 놓고, 그리고 얘는 안 바뀌어요 어차피. 저는 각성기는 그냥 두는 편입니다. 그리고 얘는 요렇게 자주 안 쓰는 몬모리 스킬이니까 요렇게 두고요. 그리고 요거 폭류파 같은 경우는 꾹 누르고 B를 합니다. 꾹 누르는 command도 있어요. 이거 왜 꾹 누르는 command로 하는지는 이따 알려드릴게요. 그리고 헤이트풀은 옆으로 쏘는 느낌이니까 옆옆 B. 그렇다고 그 너무 쉬운 걸로 쓰면 주력기 갖다 버릴 수도 있기 때문에 이렇게 하는 겁니다. 이거는 꾹 누르는 B. 이각 그냥 두고 진각 그냥 두고 요것만 아래 B. 네, 요렇게 저는 command 세팅을 해요. 스킬창은 이렇게 구성할게요. 요거 주력기 하나 몰아주는 거라 그랬죠? 얘도 쿨 상시로 봐야 되니까 이렇게 놓고, quick standing cool, 이거는 결장하다 보니까 퀵스를 올리게 되는 건데, 어, quick standing cool 올리고 이거 빼주시고, 짧은 순서대로 올려요 저는 알리미를. 그리고 마지막 몬모리 스킬 위로 올리고, 네, 요렇게 하겠습니다. 자, 왜 이렇게 스킬을 올리냐? 아까 저처럼 command 세팅을 하시게 되면요, 콤보 넣는 게 되게 편해집니다. 뭐 공중에서 이렇게 순식간에 스킬 네 개 녹였죠. 그리고 주력기 돌리고, 이렇게 돌리고, 이렇게 돌리고, 이렇게 하고, 스킬 다 쓰는 거 어렵지 않죠. 그리고 공중에서 쓰고 내려오는 거 뭐 이렇게 되게 스킬 돌리는 게 편해요. 그러면서 이렇게 기동하는 스킬들은 다 올려놨기 때문에 어려운 것도 없고. 그리고 제가 아까 사출 얘기했잖아요. 사출이 쉽다고. 봐봐, 알아서 자동으로 나가. 그죠? B에다 놓으니까 그냥 저 따로 뭐 한 게 없죠? 자동으로 나갑니다. 그래서 command 쓰는 트래블러 기준으로 이렇게 세팅을 정리할 수 있을 것 같고요. 아바타 세팅을 좀 한번 해볼게요. 아바타 같은 경우는 여러분들 잘 모르시는 분들을 위해서 설명드리면 던파가 좀 많이 바뀌었습니다.
그래서 이거 있지, 버프 강화 스킬용 레어아바타가 따로 있어요. 상하이가 하나씩 더 필요해요. 상하이가 좀 있어야 됩니다. 그래서 익사이팅, 뭐 센세이션 이렇게 지금 레어아바타 올라와 있잖아요. 그 특히 딜풀티가 좀 들어가는 레어아바타 같은 경우에는 저는 교환 가능으로 사는 걸 좀 추천드려요. 왜냐하면 물론 이제 사람마다 투자하고 싶은 게 좀 다르겠지만 나중에 혹시 내가 마음에 안 들 수도 있잖아. 되팔면 좋잖아. 근데 이제 딜풀티가 압도적으로 비싸단 말이죠. 그런 사람들에게 좀 나중에 선택지를 열어줄 수도 있기 때문에 괜찮다. 어. 그래서 세팅해볼게요. 자, 일단 아바타는 여러분들 상하이에 여행자의 직감 풀티를 넣어야 돼요. 지금 경매장에 나와있는 매물은 없네요. 이럴 때는 나는 이거 평생 할 거다 그러면 요거 상합으로 사셔도 되고 레아바타를 사셔도 됩니다. 그래서 레압 하나 사서, 그리고 하이 하나 사서 어디로 가? 다프네로 가. 클레압보다 훨씬 저렴하니까. 아바타 변환을 해요. 교환 가능 레아바타 넣고 그러면 클레압으로 바꿔줘요. 교환, 이거 상의도 옵션을 바꿀 수 있어. 그래서 레압 변경권보다 이게 더 싸죠? 여기 상의는 풀티랑 동일하게 여행자의 직감으로 상의 옵션 넣으시면 됩니다. 그래서 이렇게 상하의를 하나씩 더 추가로 버프 강화에 스위칭, 익사이팅을 넣어준다. 그리고 익사이팅 풀티 같은 경우는 여기 단진에서 팔아요. 단진에 있는 요거 손해보지 말고 이걸로 사세요, 제발. 그래서 요거 익사이팅 두 개 받으셔서 여기다가 박아. 그러면 아바타 됐죠? 예, 여기 이렇게 아바타 구성이 끝. 익사이팅 다 넣어줬다. 여행자의 직감 같은 경우는 좀 단점이 있어요. 이거는 여기서 구해야 돼. 이게 근데 너무 비싸. 장공숙련도 있어요. 근데 이거는 하급 딜풀티예요. 하급 딜풀티. 일 급이 아닙니다. 급수가 떨어져요. 근데 이제 가성비로 따진다고 하면 나쁘지 않다. 그래서 가성비 풀티를 좀 좋아하시는 분들은 저걸로 맞추시면 될 것 같고요. 그리고 이제 엠블렘을 좀 구성을 하실 텐데 찬란 다색 맞춰주고, 그리고 찬란 힘 맞춰주고. 와씨, 개비싸. 자, 여기 로열 패스에 있는 찬란 엠블렘 하나 요거 받고, 나머지도 아, 더 받으면 좋은데 너무 끝에 있죠? 예, 너무 끝에 있기 때문에 지금 당장은 쓸 수가 없어. 하지만 요거 예, 찬란 힘 하나 받아주고요. 힘 넣어주고 나머지는 뭐 공속 요런 거 넣어주시면 됩니다. 본인에 맞춰서 넣어주시면 되고요. 어, 아바타 옵션도 다 말씀드렸죠? 계속 계속, 그리고 공속 공속. 지금 제가 유랑하는이 되는데 이거 잘못 고른 거고요. 예, 여행자로 고르시면 됩니다. 여행자로 고르세요. 그리고 스위칭 익사이팅 넣고 당연히 힘신, 그리고 회피, 아, 잘못 받았네. 회피 가지 마시고 그 속저 하나 고르시는 게 좋습니다. 왜냐면 나중에 모속저를 이제 맞추시게 되면 그 모속저 페널티를 좀 맞출 수 있으니까 그거 참고하셔서 이제 하시면 되고, 난 어차피 악한 갈 거야 하면은 회피도 나쁘지 않은 선택이다. 십이 강도 받아주고, 그리고 아까 얘기했지만 마나실드 로우 라이프가 제가 좋다고 말씀드렸죠. 그래서 요거 장비는 마나실드 로우 라이프로 받으시면 된다. 저는 출혈로 받겠습니다. 그래서 받으신 장비 장착하시면 돼요. 그러면 여기 있는 요거 모험가 명성 달성하기 요것들을 이제 해금해서 받을 수가 있거든요. 이제 이 재료템 사용하셔서 요걸로 이제 성장을 해주면 돼요. 공명하는 에너지 선택 장비 있죠? 요걸로 이제 내 장비의 옵션을 레벨을 또 올려줄 수 있기 때문에 요런 거 이제 선택권으로 해주시면 된다. 그래서 기본적인 세팅은 요렇게 하시기만 하고 이제 스펙업을 진행하시면 된다. 그 명성에 맞춰서 플레이 포인트 요걸로 내 명성은 어디를 가는구나 확인하셔서 가시면 되고요. 여기 있는 거 요거 이벤트 혜택들도 꼭 챙겨주시길 바랄게요. 요거 수송열차에서 주는 거 라이언코어 입장권, 뭐 고정 에픽, 완전성장권 뭐 하나 안 중요한 게 없거든요. 그래서 이벤트 혜택은 꼭 챙겨주시면 좋다. 따라하기만 하면 되는 트래블러 가이드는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세팅은 요렇게 시작하시기만 해도 크게 손해보지 않고 시작할 것 같습니다. 감사합니다. 오역장이었습니다.